충남 서해에는 보령 요트 경기장이 유일한 마리나 항만입니다. 이곳에서 이달 초 국제 요트 대회가 열렸고 평상시에는 일반인 대상 요트 교실 등 다양한 해양 레저 스포츠가 활발합니다. 해양 관광에 대한 국내외 관광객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충남도가 서해안의 각 항구를 마리나 항만으로 개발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서해 여섯 개 시군에 모두 천사백 척이 계류할 수 있는 마리나 항만 열 개가 만들어집니다. 정부가 거점형 마리나 항만으로 지정한 당진 왜목항은 중국 국영기업인 랴오디 그룹이 참여해 이천이십 년까지 삼천 척 규모의 마리나 개발에 착수했고 인근 장고항에도 이백 척 규모의 마리나 시설이 들어섭니다.
이것이 투자되면 앞으로 향후 당진에는 사천삼백억의 삼백 생산 유발 효과와 이천팔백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태안 안흥항도 백 척 규모의 항만이 들어설 계획으로 사업 착수에 들어갔고 보령 원산도는 이백 척의 마리나 시설로 수중 레저 체험 등 고급 휴양 문화를 특화할 예정입니다.
마리나 항만 개발은 물론이고 연관되는 그 후방산업, 마리나 요트 선, 저, 수소, 수리라든지 제조, 또 숙박 그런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어, 준비를 해서 해양 레포츠의 중심 도로 이렇게 부흥할 수 있도록 해나가겠습니다.
수도권과 인접하고 중국과도 가까운 이점을 살려 중국 루트를 포함한 스물여덟 개 오천 킬로미터의 요트 항로도 새로 개발됩니다. 중국 관광객을 겨냥한 항로는 청도와 다롄, 항저우를 충남 최서단에 위치한 격렬비열도와 연결해 충남 레포츠의 드림라인을 형성한다는 구상입니다. 충남도는 이 같은 구상을 해당 시군의 항만 개발 계획이나 민자 유치 추진 과정의 가이드라인으로 제시했지만 마리나 개발 난립에 따른 중복 투자를 막고 경쟁력을 확보하는 게 과제로 지적됩니다. 엠비씨 뉴스 이상원입니다.